문화재란 인위적이나 자연적으로 형성된 역사적, 예술적, 학술적 등의 가치가 큰 것을 의미합니다. 문화재라는 용어는 사전적으로 재화의 의미가 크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문화재는 2025년 5월부로 국가유산으로 명칭이 바뀌었습니다. 국가유산은 문화유산, 자연유산, 무형유산으로 분류되며 국보와 보물은 이중 문화유산에 속합니다. 보물로 지정되기 위해서는 여러가지 조건을 갖추어야 하며 국보는 보물의 자격을 충족하는 문화유산 중에서 선정됩니다. 1962년 문화재법이 생기면서 116개의 국보가 한 번에 등록되었고 현재는 약 350개의 국보가 있습니다. 따라서 국보의 번호는 등록된 순서에 불과하며 이 순서조차 일제강점기 조선총독부에서 가까운 순서대로 매겨놓은 것에서 유래한 것입니다. 국보의 번호 순서와 중요도에 대한 대중의 오해를 없애기 위해 국보의 번호제는 2021년에 폐지되었습니다. 국보는 엄격한 심사를 통해 선정되므로 국보로 지정된 후 취소된 경우는 현재까지 3건에 불과합니다. 국보는 국가의 관리를 받지만 외국인을 포함한 개인 소장이 가능하며 매매도 할 수 있습니다. 단 소재지를 신고해야 하고 전시용 외에는 국외 반출이 금지됩니다.